네, 백 세 시대가 도래한 가운데 은퇴 설계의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미리 준비할수록 좋은 은퇴 자금, 어디서부터 또 어떻게 하는 것이 현명한 것인지 뉴욕 라이프의 윌리엄 차 에이전트에게서 들어봤습니다.
자, 은퇴 플랜이라는 거는 은퇴 전에 재산을 모아 놓으셨다가 나중에 그 재산을 은퇴 후에 월급식으로 받는 거를 은퇴 플랜이라고 하고요. 어, 지금 안타깝게도 어, 미국의 오십 퍼센트의 인구 정도가 아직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다고 지금 통계 결과가 나와 있고요. 어, 그리고 지금 베이비 부머, 현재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대략 삼분의 일 정도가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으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안, 안타깝게도 그냥 소셜 시큐리티에만 의존하는, 어, 그런 현상이죠. 자, 은퇴 준비는, 어, 뭐 별거 없습니다. 돈을 많이 버셔서 tax를 많이 내시면 소셜 시큐리티를 맥시멈으로 받으실 수 있고요. 어, 현재는 대략 한 이천팔백 불을 맥시멈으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. 어, 근데 이거를 받기 위해서는, 어, 대략 한 십일만 불 정도의, 어, 인컴 수준이 되셔야 됩니다. 그리고, 어, 두 번째로는 은퇴를 위해서는 대략 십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 정도의 돈을 은퇴를, 어, 준비하는데 저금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. 이거는, 어, 스탠포드 센터에서, 어, 어, 통계 조사로 나온 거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부동산, 내가 살고 있는 집 정도는, 어, 내가 보유하고 있으셔야지, 그거를 나중에 은퇴연금이 모자르시다 그러면 리버스 모기지라든지 아니면 그거를 파셔서 실질적으로 은퇴연금을 쓰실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생명보험이 꼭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네요. 어, 그 이유인즉슨 만약에 두 분께서, 어, 부부께서 살고 계시다가 한 분이 돌아가신다 그러시면요, 두 분 중에 한 분의 Social Security income이 안 나옵니다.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? 바로 생명보험을 통해서 나오는 돈으로 가지고 그거를, 어, 모자르는 부분, 소셜 시큐리티 한 분 몫을 대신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안전한 은퇴 플랜을 준비하시는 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전문가와의 상담을 매 일 회, 매년 일 회 정도는 꼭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. 어, 그 상담을 통해서 내 돈이 어디에 위치되어 있냐, 이 돈이 과연 잘 자라고 있나, 그리고 이 돈이 잘 투자되어 있나, 나중에 뽑으실 때는 이게 안전하게 뽑으실 수 있는가, 그런, 어, 위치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요. 그리고 분산 투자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될 것은 요즘에는 수명이 너무 많이 연장이 되셨어요. 어, 통계 결과로는 앞으로 저희 세대는 대략 백이십 세 또는 백오십 세까지도 살 수 있다고 합니다. 예전에는 육십오 세 은퇴를 하시면 대략 칠십오 세, 길게는 팔십오 세 되시면 다 돌아가신다는 통계로 해서 어, 이런 은퇴를 준비하셨는데 이제는 그런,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어, 저도 모르게 내가 준비한 은퇴연금이 다 말라버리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것도 충분히 고려하셔야 됩니다. 자, 은퇴 플랜을 저희가 제공하는 거는요. 첫 번째로는 저희는 우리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서 상담을 해드린다는 거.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사람마다 은퇴 준비 과정이 틀리시거든요. 어떤 사람은 짧게 필요하신 분이 있고, 어떤 분은 길게 준비하셔야 될 분이 있고, 어떤 분은 아예 안 준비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으세요. 이제 그런 분들의 상황을 들어보고 거기에 맞춰서 니즈에 맞춰서 설명해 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그리고 저희 회사 상품 중에는 Guaranteed Lifetime Income이라는 어, 상품이 있습니다. 이거는 어, 펜션 혹시 알고 계신가요? 펜션이랑 상당히 비슷합니다. 내가 내 목돈으로 넣어놓으시면은 그 부분의 일정 부분을 평생 동안 받으시는 거죠. 경기가 어떻게 되든 경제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평생 동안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peace of mind, 그냥 어, 편안하게 어, 받으실, 그러니까 은퇴를 준비하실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회사 상품 중에는 어, 투자하신 원금에 대한 보장을 해드리는 옵션, 옵션이 있습니다. 어, 그것을 통해서 우리 고객님께서 투자하는데 불안을 조금 덜어드릴 수 있, 있죠.